2022년 5월 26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19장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시는 법의 율례를 이제 이르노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러서 온전하여 흠이 없고 아직 멍에 매지 아니한 붉은 암송아지를 내게로 끌어오게 하고 너는 그것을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줄 것이요 그는 그것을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서 자기 목전에서 잡게 할 것이며 제사장 엘르아살은 손가락에 그 피를 찍고 그 피를 회막 앞을 향하여 7번 뿌리고 그 암소를 자기 목전에서 불사르게 하되 그 가죽과 고기와 피와 똥을 불사르게 하고 동시에 제사장은 백향목과 우슬초와 홍색 실을 가져다가 암송아지를 사르는 불 가운데에 던질 것이며 제사장은 자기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은 후에 진영에 들어갈 것이라. 그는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송아지를 불사른 자도 자기의 옷을 물로 빨고 물로 그 몸을 씻을 것이라. 그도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이에 정결한 자가 암송아지의 재를 거두어 진영 밖 정한 곳에 둘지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 회중을 위하여 간직하였다가 부정을 씻는 물을 위해 간직할지니 그것은 속죄제니라. 암송아지의 재를 거둔 자도 자기의 옷을 빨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그 중에 거류하는 외인에게 영원한 율례니라. 사람의 시체를 만진 자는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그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제물로 자신을 정결하게 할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려니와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냥 부정하니 누구든지 죽은 사람의 시체를 만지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막을 더럽힘이라. 그가 이스라엘에서 끊어질 것은 정결하게 하는 물을 그에게 뿌리지 아니함으로 깨끗하게 되지 못하고 그 부정함이 그대로 있음이니라. 장막에서 사람이 죽을 때의 법은 이러하니 누구든지 그 장막에 들어가는 자와 그 장막에 있는 자가 이레 동안 부정할 것이며 뚜껑을 열어놓고 덮지 아니한 그릇은 모두 부정하니라. 누구든지 들에서 칼에 죽은 자나 시체나 사람의 뼈나 무덤을 만졌으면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그 부정한 자를 위하여 죄를 깨끗하게 하려고 불사른 재를 가져다가 흐르는 물과 함께 그릇에 담고 정결한 자가 우슬초를 가져다가 그 물을 찍어 장막과 그 모든 기구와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뿌리고 또 뼈나 죽임을 당한 자나 시체나 무덤을 만진 자에게 뿌리되 그 정결한 자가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그 부정한 자에게 뿌려서 일곱째 날에 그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그는 자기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라. 저녁이면 정결하리라. 사람이 부정하고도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면 여호와의 성소를 더럽힘이니 그러므로 회중 가운데서 끊어질 것이니라. 그는 정결하게 하는 물로 뿌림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부정하니라. 이는 그들의 영구한 율례니라. 정결하게 하는 물을 뿌린 자는 자기의 옷을 빨 것이며 정결하게 하는 물을 만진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부정한 자가 만진 것은 무엇이든지 부정할 것이며 그것을 만지는 자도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믿음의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민수기 19장은 이스라엘 백성의 정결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정결함을 유지하는 성도라는 제목으로 기도의 제목을 삼으려고 합니다. 정결함을 유지하는 성도, 첫째로 정결하게 하는 물을 준비해야 합니다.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인데 2절과 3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시는 법의 율례를 이제 이르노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러서 온전하여 흠이 없고 아직 멍에 매지 아니한 붉은 암송아지를 내게로 끌어오게 하고 너는 그것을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줄 것이요 그는 그것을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서 자기 목전에서 잡게 할 것이며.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원망과 불평을 하게 될 때에 그들은 많은 수가 죽게 되었습니다. 특히 고라 일당이 하나님 앞에 반역하였을 때에 그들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함으로 그리고 반역함으로 많은 사람이 죽게 되었습니다. 민수기 16장을 보게 되면 특별히 모세와 아론을 반역할 때에 그리고 원망할 때에 14,700명이 염병으로 죽임을 당하게 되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이 죽게 되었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많은 시체를 처리해야 했고 장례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시체를 부정하다고 말씀하셨고, 그리고 그 시체를 만지는 사람도 부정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들이 이처럼 계속해서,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을 때에도 장례를 치루어야 했고, 또 이스라엘이 광야에 머무는 40년 동안에도 많은 사람이 죽게 되었고 장례를 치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은 그 시신을 만진 자, 그리고 또 그들로 인하여 계속해서 부정케 되는 자들이 자꾸 전에 이렇게 퍼질 때에 하나님은 정케하는 방법을 허락해 주셨는데, 그것이 정결하게 하는 물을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정결하게 하는 물은 여러 가지 그 방법을 통해 만들게 되었는데, 먼저 제사장이 진영 밖에 흠이 없고 멍에를 매지 않은 붉은 암송아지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제사장은 암송아지의 피를 손가락에 찍어 회막 앞을 향하여 7번 뿌렸습니다. 그리고 제사장 앞에서 그 암송아지를 불사르게 했고, 그때에 백향목, 우슬초, 홍색실을 함께 불사르게 했습니다. 그리고 완전히 붉은 암송아지를 불사른 후에 그 재를 거두어 간직하여 두었고, 그리고 그 재를 흐르는 물과 함께 그릇에 담았던 것입니다. 이 물이 바로 정결하게 하는 물로 쓰여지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정결하게 하는 물을 만들기 위해 그 사용된 암송아지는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 죄를 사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습니다. 정결함을 유지하기 위하여 그들이 정결케 하는 물을 준비했던 것처럼 지금은 그렇게 그 물을 준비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것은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을 향한 믿음을 우리는 가지고 있어야 하며 준비하여야 합니다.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예수님 앞으로 날마다 날마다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소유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결함을 유지하는 성도 둘째로 정결하게 하는 규례를 지켜야 합니다. 14절부터 19절까지 말씀인데 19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 정결한 자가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그 부정한 자에게 뿌려서 일곱째 날에 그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그는 자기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라. 저녁이면 정결하리라. 아멘.
사람의 시체를 만지는 사람은 7일 동안 부정하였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사람이 죽을 때에 그 장막에 있던 자도 부정하였고 또 거기로 들어가는 자도 부정하였습니다. 그리고 뚜껑을 열어놓고 덮지 아니한 그릇도 부정하였으며 또한 시체나 사람의 뼈나 무덤을 만진 사람도 부정하게 되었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많은 사람들이 범죄할 때에 죽게 되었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광야 생활을 할 때에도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었습니다. 피치 못하게 가족이 죽었을 경우, 또 그의 임종을 옆에서 지켜볼 경우, 또 그가 있던 곳을 들어갈 경우, 또 그 시신을 메고 장례를 치룰 경우, 그리고 그 무덤으로 갈 경우 계속해서 부정이 퍼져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에 하나님은 그러한 경우에 정결하게 하는 그 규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것은 17절에 보면 암송아지의 죄를 취하여 흐르는 물과 함께 그릇에 담을 것을 말씀하셨고, 그리고 또 18절에 보면 정결한 자가 우슬초를 가져다가 그 물을 찍어 장막과 그 모든 기구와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뿌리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19절을 보게 되면 셋째 날 그리고 일곱째 날에 부정한 자에게 뿌렸는데 부정한 당사자는 자기 옷을 빨았고 몸을 씻게 되었는데 마지막 7일째 그날 저녁부터 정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부정한 자를 위해 이처럼 암송아지 재로 만든 정결하게 하는 물을 의지하여 그들이 정결케 되었던 것처럼 우리들은 모든 죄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하여 우리의 죄를 정결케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예수님의 피를 의지하여 날마다 깨끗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결함을 유지하는 성도 셋째는 자신을 정결하게 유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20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인데 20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사람이 부정하고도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면 여호와의 성소를 더럽힘이니 그러므로 회중 가운데에서 끊어질 것이니라. 그는 정결하게 하는 물로 뿌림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부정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부정하고서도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면 여호와의 성소를 더럽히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20절 하반절에 보게 되면 이러한 자는 회중 가운데 끊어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하나님의 자녀들이 모든 부정함에서 정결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정결한 모습을 유지하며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죄악을 멀리하고 성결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정결케 되는 규례를 주셨습니다. 이러한 정결 규례를 통하여 백성들이 죄의 심각성을 깨닫고 그리고 죄와 분리된 생활을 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죄는 전염병과 같기 때문에 아주 작은 부정에서부터 우리가 주의하지 않게 될 때에 순식간에 우리의 모든 삶으로 확대되어지게 됩니다. 백성들은 아주 작은 부정이라고 할지라도 속히 그 부정을 정결하게 하고 다시 정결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했습니다. 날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자신을 돌아보며 작은 죄까지도 회개하며 날마다 날마다 자신을 정결하게 유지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정결함을 유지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정결하게 하는 물을 준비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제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예수님을 의지하며 그 예수님을 우리의 구세주로 믿고 나아가는 그 믿음을 준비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 정결하게 하는 규례를 지키기를 원합니다. 우리들을 모든 죄에서 깨끗게 하시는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하며 우리의 죄를 정결케 하기를 주님 앞에 믿고 의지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를 날마다 날마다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를 정결하게 유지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모습을 늘 돌아보며 작은 죄까지도 회개하며 날마다 우리의 삶을 정결하게 유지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하오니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축복하여 주옵시고 모이기를 힘쓰는 교회가 되어 소망으로 모이며 격려하며 모이며 습관 따라 모이는 우리 은혜광성교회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시고 6월 5일은 입당 예배와 임직 예배를 준비하고 있사오니 귀한 은혜의 시간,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복된 시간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민족과 대통령을 붙들어 주시며 인도 캄보디아 해외 선교, 조도 국내 선교 위에 하나님 큰 은혜를 내려 주옵시며 이 시간 기도하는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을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건강의 문제로 주께 아뢰 때에 주님 그 기도를 들으시고 회복의 역사가 있게 하시고, 물질의 문제로 주께 간절히 기도할 때에 물질에 막혀있는 모든 문제가 풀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길의 문제도 또 직장의 문제도 또 가정의 문제도 자녀들을 위해 기도할 때에도 그 모든 기도 가운데 주님 응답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